오늘도 스페셜한 무대를 준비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자, 기대를 해보면서 그녀들과 포토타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모여서. 가운데 모여서. 네, 좋아요. 네. 정면 보면서 포즈 한번 취할까요? 네. 살짝 앞으로. 셋. 자, 오른쪽을 봐서 오른쪽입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으로 왼쪽을 봅니다. 왼쪽. 네, 왼쪽 봐주세요. 시선 똑같이. 하나, 둘, 셋. 자, 정면 보면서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네, 트와이스 인기한 포즈 있잖아요. 트와이스 인기. 자, 하나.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셀카. 네, 아, 대단한 인기를 네, 실감하고 있어요. 네, 반대편으로 퇴장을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들.